새니까 한복 입어야 돼. 응. 어우, 이쁘다, 분홍색. 저는 분홍색 한복을 입고 이거 기대해본다. 이게 각도가 왜 이렇지? 왜 이렇게 나오지? 우와, 이야, 보자 보자. 행님아, 행님아, 행님아. 아우, 잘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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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야. 뭐지 이거는? 안 되겠다. 도저히 혼자 할 일 아니다 이거는. 지금 인구가
예. 어떤 거예요?
저 뒤에 봐봐. 저 일월달이야. 한복 입고.
네. 아.
저, 저 작품 사진 같은 거 있잖아.
네네.
이 깨끗하게 찍는 것보다 살짝 살짝 날리는 거 있잖아.
아, 그럴 때는 살짝 멀리 있을 때.
그지?
<laughs> 너무 꽉 찼을 때 흔들면은 좀.
너 이거 몇 장 빼먹거든.
네. 아니야.
오, 나 대박 대박 대박. 이거 대박 대박 대박. 그, 크리스마스 됐어.
잘 나왔어요?
크리스마스 됐어.
어, 됐다, 됐다.
어, 와. 내 찰나가 왔더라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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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두어 그대로 두어 그대로 두어 그대로 두어 와 그대로 두어 아 그대로 그대로 우리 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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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아 내, 네 얼굴이 안 보인다. 이거 먹을 사람 하시면 대답도 한다고요.
네, 진짜 대답해요.
한번 보여주세요. 에이, 대답하는 개가 어딨어.
소니 간식 먹을 사람? 아이 잘하네. 간식 먹을 사람? 아이 잘하네. 이렇게 이렇게 대답해요. 간식 먹을 사람? 아이 잘하네. 이렇게 이렇게 대답해요. 자, 아이, 네.
아, 진짜.
그러니까 잘하네 잘하네 하면 얘가 더 이렇게 해요.
아, 예.
스톤아, 이거 먹을 사람! 아, 저요.
하는데요?
이거 먹을 사람! 먹을 사람! 한 번만 해주라.
아, 얘가 무섭나? 좀 목소리를요, 좀 가늘고 높게 <laughs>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도망가는 것 같아요, 지금.
스톤아, 스톤아, 자, 스톤아, 스톤아. 예, 그래.
한번.
먹을 사람? 우리 먹을 사람? 먹을 사람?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이거 먹을 사람? 이거 먹을 사람? 이거 먹을 사람? 이거 먹을 사람? 먹을 사람? 음. 먹을게. 먹을게. 난 스톤 좋아하는 일이라면. 스톤 이거 먹, 먹고 싶은 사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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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아이고 잘한다. 일로 온다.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잘, 아이고 잘한다. 어, 이거 먹고 싶은 사람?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 우리 스톤 우리 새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먹을 사람? 이거 먹을 사람? 이거 먹을 사람? 한 번만 해줘라. 이거 먹고 싶은 사람 소리 내봐. 스크림. 아! 먹을 사람? 한 번 해보자. 어? 락! 한번 지어줘. 먹을 사람? 먹을 사람? 마지막, 마지막. 스트라이크 이거 먹고 싶은 사람? 어이구 잘한다. 얼른 먹자. 얼른 먹자. 와. <laughs> 아. 잠깐만. 자. 오케이. 자, 자, 다 됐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집 닫을게. 미안해. 집 다 닫고. 자, 겨드랑이. <laughs> 간지럽지? <laughs> 예, 간지럽다. 엄마 기분 좋다. 와! 오빠! 와! 알겠어, 이렇게 얘기로. 우리 목욕탕 갈 때 다 싸놓아서 이거, 이거 뭐 양머리 하는 거야. 알았지? 보여? 눈 보여?
아, 이러고 있어. 됐다. 어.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얌전하게 탁 가만히 있네. <laughs> 야, 좋아한다, 좋아한다. 장미꽃까지 오네. 물이 들어서 너무 좋아한다더만은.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아, 시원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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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냄새가 별로 안 나는데? 어? 뭐 지진이에요? 어, 무슨 소리 뭐예요? 지진 아니죠 이거 지금?
이거 어디 혹시 모르니까.
무서워 지금. 와. 어. 손 부서지겠어요. 어머.
저렇게 가다 둔 이유는 뭐예요? 물어요?
놀란다고요?
아, 큰일 났다.
지금 일단 살짝 보죠 저희들이.
어떡하지?
예. 가, 가, 가만히 있어. 어, 와, 나 진짜 대박이야. 나 쟤, 차차차차차차차차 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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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우.
와봐. 손 앉아. 어, 먹을 거 관심 보이는데?
어, 먹는 거 아니에요?
이제 이제 관심 보이는데? 야, 일로 와봐. 씹어봐봐.
어, 그건 어때? 어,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가오 이리 와.
오. 그렇지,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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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어, 됐어.
야, 야, 됐다, 됐다.
가오 이리 와. 앉아, 앉아.
기다려봐.
손.
앉아, 앉아.
손.
또 앉게 해.
앉아.
앉으려 그래.
가오 앉아. 가오 앉아. 앉아.
그렇지.
옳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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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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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가, 가만 있어.
안 먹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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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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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가오야, 야, 가오야. 그러니까.
가오야!
아유, 힘들어라.
가오 손.
이제 이제 야, 산책시키고 보람이 있다.
손. 아, 잘했어.
아, 진짜로.
아, 잘했다.
아이고.
아, 먹어.
얘들 됐어, 이제.
오, 됐어, 됐어, 됐어.
어, 그거 해봐봐. 저기 뭐 속임수.
그러니까.
얘는 야바위 게임을 할 줄 아는데.
야바위라는 야.
손에다가 한 곳에다가 육포 같은 거 이제 주시고 이렇게 내- 막 뒤에서 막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딱 내밀면은 지들이 냄새를 맡고 발로 이렇게 툭 쳐요.
어디? 잘 봐. 어디?
있어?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어,
어, 진짜 맞춘다.
어, 일로 와.
가자. 가자. 쉬어. 쉬어, 쉬어, 이리 와. 쉬어, 이리 와.
아, 아까. 들어가.
형, 그리고 조금 조금씩 앞으로 가봐. 몸이 딱 굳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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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식었으니까 이거 하나 먹어. 너는 목욕 안 해서 안 줘. 그래. 이리 와. 쉬어, 앉아. 옳지, 손. 쉬어, 손. 옳지. 어이구, 착하다. 먹어. 넌 안 줘. 왜? 그래, 시오도 뭐 먹을 거야? 넌 또 먹어, 또 먹어. 그래, 그래, 그래. 너 먹어도 돼.
어, 그럼, 잘한다.
넌 국물도 없어, 너는.
야, 좋은 방법이 갑자기 생각났어. 물을 받아서 여기서 씻기는 거야. 그럼 얘가 일로 도망가겠지. 그렇지? <laughs> 맞지?
일단 한번 해볼까요?
다 해보자. 자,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발, 발, 발 줘봐, 발.
아이고, 좋네.
자, 이제 들어가는 거야. 조금씩 내가 밀게. 조금씩 들어가 봐.
그렇지. 저기 됐어. 문 닫아. 일단 닫아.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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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아이고.
아! 아!
와, 형 진짜 대박. 진짜 수고했어요.
아! 자, 이제 침착하게 안정을 시키자. 잘했어.
강호야, 잘했어.
아,
강호 잘했다.
아이고, 너무 잘했어요.
음.
잘했다, 아테라.
됐다. 아.
아유, 어, 야, 사람 놀래키지 마라, 너. 손, 옳지. 옳지, 손. 아이, 자테라.
아, 깨끗이 잘 씻고 있어.
엉덩이 쪽으로.
나 얘가 더 웃겨. 얘 뭐니? <laughs> 여기서 옆에서. 야, 어쩜 이렇게 귀여워, 얘네. 아, 진짜 미, 정말 너무 이쁘다. 아. 아! 와.